네, 안녕하세요. 거지왕입니다. 오늘은 2019년 7월 13일인가 12일인가 모르겠네요. 네. 오늘은 뭐 하냐면요, 포크레인 지게발이 국산 브라켓에 맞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유럽식 지게발로 틸트에 맞게끔 지금 이제 브라켓 장착하는 중이에요. 브라켓 용접하려고 지금 아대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작부터 했어야 되는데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했어요. 오늘 날 잡아가지고 이제 지게발, 이빨 바가지, 쪽바가지 3개 할 거예요, 이제요. 네. 아, 포크레인 한번 보시고요. 아, 요거는 제 차인데 어닝 양쪽으로 그늘지게 펼쳤어요. 예. 요거 작업할 때 아주 끝내줍니다. 예. 그늘져 가지고. 네. 그래. 이거 보이시죠? 예. 멋있죠? 거지왕 트렁크 카고 캐리어. 예. 이게 보면 멋져요. 보면 볼수록 멋져요. 저 위에다가, 예, 캠핑 장비 넣어가지고 이제 캠핑 가려고 이제 준비 중이에요. 저다 이제 캠핑 장비 다 넣어가지고 카고 트렁크 캐리어에다가 이제 포크레인 끌고 놀러 다녀야죠. 뭐 별거 있어요. 그냥 대충 하는 거죠. 뭐 아무거나 타고 다니면 되는 거죠. 꼭 뭐 캠핑카 끌고 가야 되나? 그죠? 이거 캠핑 포크레인입니다. 캠핑 포크레인. 예. 네. 구경들 하시고요. 우리 용접하시는데 제가 선풍기 틀어드렸어요. 예, 무선 선풍기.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 요거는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딱 넣으면은 짐 실으면 딱 잠겨져요. 이렇게 아주 편합니다. 이게 끝내줘요. 공구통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뭐야? 자, 여러가지 공구들 있죠? 이렇게 싣고 다니는 거예요. 엄청 좋아요. 이렇게 싣고 다니면은 차 안에도 안 지저분해지고, 저는 장비가 많아가지고 공구가 많아가지고 항상 여기다 이렇게 싣고 다녀요. 끝내줍니다. 이렇게 싣고 다니면은.
제 차, 예. 엊그저께 세차장 갔다 왔죠? 예. 세차장 갔다 와서 차가 아주 깨끗합니다. 자, 구경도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제 이거 비상사태 때 입는 거, 전투복, 비상사태 때 입는 전투복입니다, 이거. 예. 요거는 제 외출용 난방, 예. 요 근무복 위에다 이제 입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은 제 차입니다, 이게. 뭐 차 좋아요, 이거. 뭐 고장도 안 나고요. 완전 오프로드입니다, 이거는. 이 차는 탱크에 탱크. 예. 차 높이도 저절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요. 자, 어닝 이렇게 치면요, 어닝 놀러 가서 끝내줘요. 그냥 그늘막 딱 치면은, 어닝 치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건 제 친구 구보다. 예. 오늘 요거 용접 싹 해가지고요, 브라켓 달아가지고 써야지. 아, 이게 없어가지고요. 저기 뭐야, 그 먼저 번에 저거 만들 적에, 그 제3지대로 들어가는 블랙홀 만들 적에, 바가지로 퍼가지고 옮긴다고 아주 고생했어요. 이제 지게발 달면요, 그냥 보강토 한 팔레트씩 그냥 딱딱 떠가지고 가져가면 되니까 편해지죠. 그죠? 이빨 바가지, 대바가지도 이제 달아놓으면은 이제 뭐 아주 끝내주는 거죠, 이제. 예. 지금 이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이게 포크레인 수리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게 포크레인 수리가 아니에요. 이게 저기 뭐야, 지구방위대, 예, 지구방위대. 외계인이 왔을 적에 이제 제가 이거 갖다 싸우려고 장비를 개조하는 중이에요. 예. 이걸 해놔야지 돼요. 안 해놓으면은 이 외계인이 왔을 적에, 저 뭐 싸울 적에 장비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장비가 있어야 싸우죠. 그죠? 저거 저기서 보면 요 트렁크 카고 캐리어에서 여기서 비장의 비밀 무기가 나오는 거 이제. 이게 여기서 뚜껑 열면요, 예, 핵폭탄보다도 더 센 미사일이, 예, 나옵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어깨에 메고 밖에 포로 발사하면요, 우주선도 물리칠 수가 있어요. 이게 엄청난 놈이에요. 저거를 요게 여기서 이제 뚜껑 열고서 핵 폭탄보다도 더 센 미사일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러면 이제 외계인이 올 적에, 우주선이 올 적에 이걸 뚜껑 열고서, 예, 포를 쏘면은 외계인을 저기 뭐야, 우주선을 격침시킬 수가 있어요. 예.
저기 볼보 붐대에다가 저걸 떼내고 거지왕이라고 이제 달 거예요. 거지왕이라고 달 거예요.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요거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요거 왜 이렇게 흙이 많이 올라가냐고. 요거 다 우주하고 저 지구방위대 본부하고 보내는 사인입니다. 이게 흙이 아니에요. 자, 보이시죠? 요것도 비밀 장비, 요거 비밀 장비, 요거 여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것도 뚜껑 열면 또 비밀 장비가 나오는 거예요. 비밀 병기. 멋있죠? 아, 우리 아들 포크레인 운전하는 거 보셨죠? 끝내주죠? 예, 끝내줍니다. 그리고 저기 구독자분들이 안전벨트 안 맨다고, 예, 차 운전할 적에, 아, 괜찮습니다. 저는 지구인이 아니래 가지고, 예, 안전벨트 안 매도 아무 까딱 없습니다. 예, 걱정 마십시오. 그리고 저기 뭐야, 벌금은 그냥 1년치 그냥 낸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주차 위반, 뭐 안전벨트 이런 거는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신호 위반 같은 거는 벌점 있어 가지고 좀 조심하지요. 조심해. 그리고 신호 위반하면 안 되고요. 예, 그런 건 안 되고, 남한테 피해 끼치는 거는 하면 안 되고, 그죠? 제 트렁크 카고 캐리어 이것도 멋지죠? 예, 요거에 다 요거 하나하나가 요게 이제 나중에 지구 지키려면 이게 다 필요한 장비들이에요, 이게요. 보이시죠? 여러 가지. 여기 보시면요, 이거 공구통 있죠? 예, 이것도 다, 이거 뭐야, 한 박스 한 박스마다 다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비밀병기 만드는 거예요, 이거. 저는 항상 가지고 다녀요, 비밀병기 만드는 거를. 자, 보시고, 요거 구보다, 요거 탁자, 식탁, 예. 일하기 편하게끔 장갑도 있고요. 커피도 한 잔 가져왔습니다. 커피 안 보이지? 여기 있다. 커피. 구보다. 얘가 또 오늘 많이 도와줄 거예요, 내 친구가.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인데요. 뭐 주말 잘 보내고 계시겠죠? 어우, 이게 절로 갔어? 이렇게 해서 그랬구나. 광각을 써야 되는데. 아, 참, 카메라도 쓰면 쓸수록 이렇게 저거를 이제 쓰는 방식을 조금씩 배워가는 중이에요. 그리고 핸드폰도 하나 더 살라고요. 핸드폰도 하나. 요즘 나오는 거는 또 제가 갤럭시 노트 9인데 10이나 노트 신형 나온다 그러니까는 카메라 그거 써봤더니 좋더라고요. 지금 제가 쓰는 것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대 지금 예약해 놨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제 쉬시는 분도 계시고 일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예. 요거 이제 제 바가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이게 제 취미 생활이에요. 이렇게 하고 노는 거예요. 뭐 어디 골프 치러 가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재밌고. 예. 골프 치러 가봤자 뭐 갔다 오면 뭐 하겠어요. 어깨만 아프지. 그런 거는 다 해놓으면요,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는, 예, 얼마나 좋아요. 저 같은 저기 뭐야, 어? 저기가 거지왕이 있으니까 지구인 여러분들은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다 본연의 일에 충실하게 일하시면요, 지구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네, 이따가 오늘 시간 많으니까요, 제가 유튜브 자꾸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 한번 설명해 드려야지. 여기 지게발이 브라켓이 안 맞으니까 지금 지게발을 거꾸로 뒤집어 놨는데, 여기다가 이제 브라켓을 연결할 수 있는 아대를 지금 용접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tilt rotate 맞는 브라켓이거든요. 요걸 이제 갖다 용접하면은 저기다가 막바로 낄 수 있게끔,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한 번 더 구경들 하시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별로 재미도 없는데 많이들 와주셔서, 예, 구경들 해주셔서요, 저희 청취자 여러분께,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뭐 또 기분에 안 맞는 얘기 했다 그래서 너무 화내지 마시고요. 뭐 저 새끼는 또라이 새끼니까는 그냥 냅둬 버리세요. 예. 또 저기 뭐야, 그 이벤트, 예, 비밀병기 그거 못 받으신 분들 아직 더 있어요. 그러면 제 010-8782-8786-0808 명함 한번 보여드릴까? 또 전화번호 한번 보여드리겠다. 명함 연락 주시면은 제 핸드폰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기 빼먹지 않고, 자, 여기 보이시죠? 010-8786-0808. 네, 일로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꼭 보내드릴게요. 네, 제가 또 다 보내드리고요. 또 이벤트 또 진행할게요. 예, 좋은 이벤트, 예, 해가지고 진행할 테니까는 요거 010-8786-0808 아직 선물 못 받으신 분들 꼭 문자 주세요. 저는 약속을 꼭 지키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요, 와타나베 씨가 그려준 그림이에요. 와타나베 씨 감사합니다.